최근에 그 이제 투자를 상담하러 오신 분 중에 노후 준비 때문에 오셨어요. 그분도 노후 준비 때문에 오셨는데 뭐 특별하게 투자를 하신 분은 아니세요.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분이세요. 한 집에 한 이십 년 이상, 한 삼십 년 사셨어요. 사셔가지고 강남에 재건축을 한 아파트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집이 한 삼십억대, 사십억대 집이에요. 자산으로 보면 부동산 자산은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 삼십 년을 사셨으니까 뭐 시세 차익이 났더라도 세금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겠죠? 그런데 이제 노후 준비를 하려고 하니 내가 이 비싼 집을 깔고 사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다른 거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라고 했는데 막연해서 일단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삼십억인지 사십억인지 이 자산을 굳이 깔고 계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지 않, 않아서 오신 거니까 좀 정리를 하시죠 그랬어요. 근데 정리를 하시죠 말은 그랬지만 그분이 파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저도 합니다. 왜? 이십, 삼십 년 동안 이사를 한 번도 안 하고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으신 분인데 그분이 하실까요? 그런 생각은 합니다. 그런 생각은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분한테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 집이 예를 들어 사십억이 된다 라고 하시면 강남에 재건축하는 아파트, 아직 시작 안 한 아파트들, 언론에 안 나오는 재건축 단지들 위주로 이십억대 아파트를 하나 사서 가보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십억 정도는 상업용부동산 투자를 고려해 보실 쪽으로 하시되 일단 아파트를 먼저 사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주거를 일단 옮겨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몇 개 아파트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한 이십억 정도면 뭐 서초 삼풍이나 뭐 이런 몇 개 아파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아파트를 좀 추천을 드렸는데, 그렇게 추천드리면서 이 투자의 순서는 아파트 투자하시고 거기 투자하신 거 가지고 나머지 건물 투자나 이쪽을 검토해 보십시오. 그리해야 투자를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는 상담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첫째, 아파트 투자를 갖고 계시면 제가 이제 말, 재건축 가지 말라고 하면서 왜 그분한테는 가라고 하셨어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시세 차익이 날 수 있으면 가야죠. 한 삼 년에서 오 년 내에 일정 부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다. 주거 상품은 비과세 요건이 있어서 그걸 활용하시라는 차원에서 일단은 이사를 한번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만에 하나 그게 뭐 다른 투자를 못 하셔서 주택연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그것도 활용하실 수 있죠. 왜냐하면 노후 준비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 주택 투자를 먼저 하시라고 그랬고, 또 하나는 자산이 있기 때문에 뭐 대-, 금융비용이 발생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세금만 나가죠. 재산세나 종부세 정도 그 나가실 텐데 그 정도 부담만 하고 계시면 되는 거라 뭐 리스크는 크질 않으시고요. 둘째, 상업용부동산 건물에 투자하시게 되면 그거를 공동담보로 자산을 활용하시면 돼요. 사십억이 생겼으니까 전부 다 무주택으로 해서 사, 그 건물을 사신다? 그거보다는 저는 그 주택을 하나 사시고 건물을 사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사십억을 들여서 사면 좀 더 큰 건물을 사실 수 있지만 리스크를 좀 줄이는 것도 이분들 연령대에는 맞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 투자 방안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뭐 하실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투자 상담을 오시는 분들 중에 보면 상담은 받고 가시고 또 이렇게 상담을 하셔서 그 일정 부분 그 동의를 하고 가시긴 하지만 실행력이라고 표현하죠. 그 실행을 해보신 그런 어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쉽게 그 실행을 옮기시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긴 한데 그거야 뭐 그 각자의 선택사항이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기존에 지금 투자 방식이나 지금까지 어떻게 잘 해서 자산 늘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제는 투자 방법이나 또 재구성이 필요한 시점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기존에 내가 아파트 투자했으니까 아파트만 바라보고 계속 아파트만 이렇게 매입하는 그 부동산 투자는 아주 위험하다라고 지금부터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준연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기 오랜만에 그동안 준비했던 세미나 관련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구일입니다. 구월 구일에 저희 두 번째 세미나를 좀 개최 예정입니다. 뭐 역삼역에서 가깝습니다. 포스코센터 쪽이니까요. 포스코센터에서 구월 구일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네이버에서 직접 세미나 신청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세미나 신청도 가능하시니까 그쪽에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지난번 저희 그 인터컨티넨탈 호텔이죠. 유월 달에 세미나 할 때 좌석이 좀 부족한 관계로 이번엔 좀 큰 세미나 홀을 좀 빌렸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그 미래 부동산 투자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의견을 좀 나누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앞으로 지금 부동산 투자 그 방향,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도 좀 듣는 시간도 가져보고, 또 저의 생각이나 현재 우리 지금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 흐름도 좀 파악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많은 정보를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그 세미나에 요청이 많으셨던 게 큐 앤 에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궁금증이나 여러분들이 지금 그 알고 싶어 하시는 내용들에서 질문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좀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하는 시간을 많이 좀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려고 또 하시는데 저와 대화하실 수가, 하실 시간이 부족하셨던 분들은 이번 세미나의 시간을 좀 여유 있게 시간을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많은 분들하고 가능, 가급적 소통을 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월 구일입니다. 구월 구일 여러분들하고 그 부동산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소중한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저희 세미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